네, 안녕하세요. 정성논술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가톨릭대학교 자연공학계열과 간호학과 논술고사의 문항 1을 풀어보겠습니다. 출제 범위는 수학과 수학 1 중에서 연립 1차 부등식과 등차 수열 개념을 다뤘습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항 1. 제시문 기역에서 디귿 끝까지를 읽고 문제, 논제 1과 논제 2가 있네요. 두 문제 풀 겁니다. 자, 논제 1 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7인 등차 수열, 그 다음에 자연수 n이 있습니다. 그걸로 집합을 만들었는데 a는 자, k가 있는데 k는 1과 100 사이고 b는 k가 있는데 1과 n 사이입니다. 자, 이 두 집합이 되어 있고요. 자, 니은은 제시문 기역의 집합 A에 대하여 A의 원소 중 하나를 제외, A의 원소 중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의 평균, 즉 나머지 원소들의 평균 중에 가장 작은 값, 가장 큰 값 구하라고 하네요. 그것이 논제 1이네요. 논제 1에 small m, large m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것을 먼저 해줘야 그 다음에 디귿을 하겠죠. 자, 한꺼번에 또 읽어보면 제시문 기역에 집합 B가 있었죠. 아까 n까지였었던 그 B에 대해서 그 B의 원소 P가 있는데 다음 조건입니다. 집합 그 P를 제외한, 역시 여기도 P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의 평균이, 여기선 평균을 제시해 줬네요. 97 플러스 9분의 1이라고 합니다. 아, 요게 평균이에요. 그러니까 자, 그러한 요 P 값을 구하라는 게 논제 2였습니다. 자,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자, 처음부터 an을 구해야 되겠죠. 자, an은 7n-4다라고 a 플러스 n-1d로 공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고, 자, 이제는 니은을 가지고 풀어가야 되겠죠. 그 m과 large m 구하는 과정입니다. 시작은 니은에서 이렇게 시작하면 되고요. 자, small m은 평균이었죠, 아까. 평균 중에 가장 작은 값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평균 구하는 공식 전체가 99죠. 하나 뺐으니까 전체 개수에다가 평균. 자, 가장 작으려면, 평균이 가장 작으려면 가장 큰 값 빼야 되겠죠. 맨 끝에 항을 빼야 평균 중에 가장 작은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맨 끝 뺀 99번째까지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은 곱하기 2분의, 자, 등차수열 합공식 n a 플러스 l 공식을 쓸 겁니다. 여기 약분이 될 거니까. 자, 첫째 항이 3이었고 2n 공식에 넣어주면 689가 됩니다. A 플러스 n 마이너스 1 뒤에 넣었어요. 99. 자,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346이 나오고요. 자, 계속해서 large M. 그러니까 나머지 원소, 하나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의 평균으로 가장 큰 값이 large M. 하나 제외해야 되니까 역시 99분의 1인데 그 평균이 제일 크려면 이번에는 어디를 빼야 될까요? 제일 작은 맨 앞항을 하나 빼야 되겠죠. 그래야 제일 큰 맨 끝항이 뒤에 있는 그 상태에서 평균을 구해야 제일 클 테니까. 그래서 K는 제일 작은 1항을 뺀 2항부터니까 두 번째부터라고 써주고, 그 다음에 맨 끝항이 들어가게끔 하려고 100까지 더해준다라는 시그마를 씁니다. 7k-4고요. 자, 계산을 해 보시면 요건 10이 되네요. 그리고 역시 넣어주면 796이 되어서 요거는 353이 나옵니다. 계산을 직접 해보시고요. 자, 따라서 small m 346, large m 353이 나왔습니다. 자, 논제 1을 풀었고요. 논제 2. 논제 2는 아까 제시문 디귿의 P값 다시 한번 볼까요? 제시문 디귿의 P값을 구하는 건데 그 제시문 디귿은 아까 P 하나 빼라고 그랬죠. 요거 B에서 집합 B에서 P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의 평균을 줬어요. 97 플러스 9분의 1이라고 줬죠. 자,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디귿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논제 1에서 했던 것처럼 또 가장 작은 값을 구하는 거예요. 평균. 그런데 이번에는 아까 n이 끝이었죠. 집합 B에서 n까지였던 거 기억나시죠? 거기서 하나 뺀 건데 가장 작으려면 역시 맨 뒤에 거 아까 뺐듯이 이번에도 하나를 빼주는 건데 맨 뒤에 거든 뭐든 어쨌든 맨 뒤에 거가 되겠죠. 그것을 뺐으니까 1항부터 해야 제일 작은 값이 나올 테죠. 그래서 여기는 n-1이고 그리고 7k-4는 똑같습니다. 자, 이것을 정리하면 역시 약분이 되도록 n 곱하기 a 플러스 l 공식을 쓸 거고요. 요거 계산하면 7 더하기 7n 마이너스 11이 되네요. 해서 2분의 7n 마이너스 8입니다. 계속해서 large m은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 뺀 건데 제일 크려면 제일 첫 항, 제일 작은 항을 뺀 두 번째 항부터 저 끝까지, 제일 큰 항이 있는 끝까지를, 즉 n이죠. 요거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7k-4고요. 요거 계산을 해 보시면요. 저는 결과만 쓸게요. 7n 더하기 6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요걸 부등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 주는 게 또 필요하겠죠. 즉 아까 문제에서 준 평균 값이라는 97 더하기 9분의 1이라는 것은 뭐와 뭐 사이냐면 2분의 7n-8, 이게 작으니까 왼쪽이겠죠. 보다는 크고 2분의 7n 플러스 6보다 작거나 같다. 어쨌든 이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N에 대해서 정리해 줍니다. 자, 이거는 각자 해 보시고요. 계산하면 18로 그러니까 통분하는 거예요. 그러면 n만 남기고 가운데, 그리고 나누면 몫이 28이고 나머지는 몫이 28짜리 나오고요. 그리고 26짜리 몫이 나오고 나머지는 56이 똑같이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부등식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고, 그러면 n이 27 아니면 또는 28이겠죠. 요거 0. 얼마니까 더해봤자 26, 그래서 27이거나 28일 텐데, 그런데 아까 마지막에 문제에서 주었던 조건, 자, 평균 곱하기 개수, 하나 모자란 그 개수를 곱하면, 자, 이 결과값이 자연수여야 되죠. 왜냐면 자연수와 자연수를 계산하면 자연수가 나올 테니까요. 그래서 문장을 자연수이려면 이라고 쓰고, 그럼 n이 27이면 안 되죠. 그럼 얘가 약분해서 자연수로 안 떨어지니까 28이 돼야, n이 28이 돼야 27이 되어서 9분의 1과 만나 자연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자연수이려면 그제서야 n은 28이다를 이렇게 써주시는 게 논리적입니다.
자, 이제 원소 P는 이제 합해 주는 거죠. 아, 28까지였어요. 그래서 K는 1부터 28까지였고 첫 항. 자, 지금 전체 합에서 27개 합을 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P가 나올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전체 합에서 27개의 합. 그러면 개수와 평균 곱해주면 되는 거죠. 평균 공식에 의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전체 합에서 27개를 빼버리면 P 하나 남을 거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요걸 계산해 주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은 각자 한번 해 보시고요. 자, 따라서 결과값은 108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2번과 3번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